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부자입니다. 자, 금양 인터배터리 2024 개최를 앞두고 있고 469 배터리를 개발했다는 소식 때문에 오늘 장중에 플러스 25%까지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브리핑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률을 보다 극대화시켜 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브리핑하기 전에 그 전에 깨알 자랑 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제가 포스코 DX가 AI테크 미디어데이가 임박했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DX가 비전과 전략 발표를 발표 예정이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주가가 주목이 된다라고 좀 얘기를 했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포스코 DX가 장중에 플러스 5%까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마이너스 2%까지 내려갔다가 플러스 5%까지 올라갔으니까 타점만 잘 잡았으면은 플러스 7% 정도의 수익을 하루 만에 맛볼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더불어서 영상을 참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신 분들 축하드리고, 노란톡방에서 받아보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제 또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자, 아이비김영 소개를 해드렸죠. 지금 의료대란으로서 의사들이 미복귀함으로써 법적으로 지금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었고, 수혜주로서 교육주라든지 비대면 진료 원격 의료가 부각받아서 급등세를 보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자, 아니나 다를까 어제 시간외로 유비케어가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 나머지 케어랩스라든지 비트컴퓨터라든지 인성정보 역시 오늘 장중에 오름세를 보였고요. 유비케어는 오늘 장중에 플러스 16%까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종목들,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노란톡방을 통해서 언론 보도와 함께 관련주를 실시간으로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요. 장전이라든지 테마별이라든지 골라서 사라고 쭉쭉쭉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혹은 행운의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 종목들 놓쳤으면은 유비케어라든지 비트컴퓨터라든지 인성정보라든지 다음 종목 포스코 DX라든지 놓쳤으면은 또 다음 종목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받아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식치료센터 채널은요, 여러분들의 사랑의 힘으로 구독자가 빠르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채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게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위에 상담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선택별로 연락 주시는 거, 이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보다 발빠른 정보로 영상을 통해서 제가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금양은요, 일단 인터배터리 2024랑 그리고 EV 트렌드 코리아가 3월 6일부터 3월 8일까지 개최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개최될 예정이고, 주로 품목은 충전용 배터리, 2차전지 소재나 부품, 그리고 다 2차전지 쪽으로 EV 전기차 쪽, 충전기, 인프라, 전장품, 이륜차, 전기차, 다 전기차 쪽으로 이렇게 기술력을 바탕으로 소개할 예정이고, 참가 기업은 포스코 그룹이라든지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노루페인트, 금양, 삼성, SDI, SK온 등등이 있고요. 주로 2차전지 배터리 소재라든지 혹은 전고체 배터리 개발 현황이라든지 구체적 양산 계획이라든지 팩 디자인 혹은 배터리 무게 비용 절감 소개라든지 4695 배터리를 소개한다든지 신개발 배터리를 대체적으로 브리핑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이게 그냥 이걸 개발했어요 라고 소개하는 걸까요? 개발을 해서 수주를 따내면서 계약까지 이루어내려고 지금 이거를 신제품들을 다 공개하는 그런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더불어서 금양이 개발한 4695르 배터리를 인터배터리에서 소개를 한다고 했는데요. 자, 요겁니다. 자, 금양이 4695 배터리에 대해서 뭐라 얘기했냐면은, 글로벌 완성차 기업인 테슬라가 자사 전기차에 장착한 4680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배터리 팩 생산성을 31%가량 향상하고 있고, 그리고 배터리 관리 시스템 제어 안정성을 강화시켰다라고 그렇게 브리핑을 했고, 인터배터리 2024에서 배터리를 공개를 하면서 시연으로 기술력을 증명할 계획이다 라고까지 밝혔어요. 그만큼 자신감 있는 포부를 밝혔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인터배터리가 개최되는 걸 미리 알았더라면 여러분들 금양이라든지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를 미리 샀을까요? 못 샀을까요? 당연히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보면은 분기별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가 있어요.
자, 매매 포지션이 단기인지 중기인지 중장기인지에 따라서 다 달라지겠지만은 3월 달에 지금 인터배터리도 있고 그리고 AI테크 미디어도 있고 더불어서 아까 EV 트렌드 코리아도 있죠. 그리고 3월 달에 뉴욕 오토쇼도 있고요. 그리고 상하이 오토쇼도 있고 지금 오토쇼 자동차 부분하고 반도체는 지금 아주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OLED, XR 코리아도 지금 개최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선도 앞두고 있죠. 러시아 대선도 푸틴이 지금 또 다시 푸틴이 자리에 좀 서게 되면은 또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일정에 따라서 아마케도 있고 일정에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 좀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혹은 7이라고 행운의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금양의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금양은 일단 메이저급 세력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군입니다. 자, 외국인하고 기관. 자, 위에 보면은 2월 5일부터 3월 5일까지 한 달 동안 금양이 누적한 개인은 팔고 있고 누적 순매수 잔량인데요. 자, 보면 금액인데요. 자, 보면은 3조 5천억, 한 4,500억, 그리고 2천억. 지금 메이저급 세력들은 지금 사모펀드도 그렇고 기타 법인도 그렇고 외국인, 기관, 투신, 금융투자, 보험 전반적으로 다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게 포착이 돼요. 외국인은 현재 한 7거래일 연속 순매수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 만큼 이 종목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다가 오늘 빵 거래량을 동반해서 오늘 강한 상승을 좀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4695 배터리를 오늘 개발해서 내일 인터배터리에 가져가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미 개발을 한 상태에서 그거를 소개하려고 인터배터리 2024에 보여주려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미 개발은 다 완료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외국인도 이미 매집을 한 상태에서 단기 과매도 구간에서 지금 삼박자가 다 들어맞으면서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고 거래량을 동반해서 지금 전고가 부근까지 13만원 부근까지 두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지금 과거에 13만원 부근에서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정도 저항을 맞고 다시 밀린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구간은 13만원 부근을 돌파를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 이게 관건일 것 같고요. 더불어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여러분들 어떤 걸 의미하죠?
일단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했다는 얘기죠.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네 라고 많은 매수를 했다는 얘기고, 거래량이 터졌을 때에 윗꼬리를 달면서 음봉이 출현하는지 다음 날이 좀 중요해요. 오늘보다는 오늘은 장대 양봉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좀 커요. 오늘은 양봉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큰데 다음 날 차익 매물이 나왔을 때 이거를 소화해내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당장 팔지 마시고 내일이나 내일 정도에 이 13만원 부근을 돌파해 주는지 여부를 지켜보면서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나이가 좀 있어서 연륜이 좀 있어서 연세가 좀 있어서 이거를 지금 잘 모르겠어요. 거래량이 실리고 뭐 수급이 들어오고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체결량도 잘 모르겠고 체결 강도도 모르겠고 호가창도 잘 볼 줄 모릅니다. 저 좀 알려주세요. 실시간으로 알려주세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지금 노란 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위에 상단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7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금양에 대해서 서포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100% 무료예요. 여러분들 돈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부담 갖지 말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돈 받는 거다 그럼 다시 나가세요. 네, 다시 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제가 PPT 자료도 반도체 여러분들 제가 지구장창 지금 얘기했었죠. 이것도 on device AI 관련 PPT 자료인데, 반도체 이번 연도 반도체 보세요. 자동차 보세요. 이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PPT 자료 다 자료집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받아가실 분들 연락 주세요를 끊임없이 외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다음 넥스트 종목들이 다 있기 때문에 받아가실 분들은 빠르게 010-7771-4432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